아, 저도 언니 무대 보면서 너무 감동받아서 질 것 같아가지고 미리 불었어요.
아직 몰라요. 아직 모릅니다. 자, 이제 여러분 버튼을 준비해 주세요. 전유진 양은 핑크, 양진 양은 블루입니다. 누가 왕좌의 자리에 올릴지 버튼을
<laughs>
삐삐야,
눌러주세요.
삐삐야,
삐삐야 불러. 아빠가.
뭐해?
삐삐 내려가.
과연 과연 우승이냐 새로운 우승이냐 올라갑니다. 같이 갑니다.
삐삐야, 삐삐야, 내려와, 내려와, 삐삐. 그
삐삐 내려.
니 자리 아니잖아. 내려와.
내려오래.
그 2002 자리잖아, 2002.
투표차로
그 2002 자리라고.
이걸로 이겼으니까.
왜 네가 엄마 거, 네가 엄마를 차지하려고 그러냐? 요 2002 건데 빨리 내려와. 엄마 2002 거야. 빨리 내려와. 내려와.
남아 계신 분들
내려오래.
안 내려와.
고영열 씨,
내려와.
다현이, 정영석, 강혜연 나와 있습니다.
안 내려와. <laughs> 에이구.
마리 아니면 영열이 고르고 싶은데.
내려가 삐삐야. 뭐가 이렇게 무거워.
들어와.